안녕하세요, 복마마입니다. 6월달 이벤트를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. 스타벅스 커피와 케이크를 세트로 모바일 상품권을 10분에게 드립니다. 10분! 좋은 댓글과 감사의 글을 좀 올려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7월 1일 날 발표를 할 테니까 응원글 많이 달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십니까, 복마마입니다. 자, 지금 소개해드릴 물건 전라북도 익산시 인화동 1가 187-4번지입니다. 자, 상가고요. 위락시설이에요. 위락시설. 그 다음에, 자, 사건번호 2020 타경 3305. 예, 매각기일은 2021년 6월 28일 월요일 10시 전주지방법원 군산지원에서 진행합니다. 군산법원이요. 자, 상가인데 위락시설로 되어 있습니다. 위락시설은 뭐예요? 노래방, 가라오케, 그쵸? 이런 거예요. <laughs> 이런 걸로 사용할 수 있는 상가다 이 말이죠. 자, 지금 감정가 3억 9,277만 600원에 나왔는데, 자, 두 번이나 유찰돼서 지금 1억 9,200입니다. 예. 자, 요즘에 아시다시피 코로나 때문에 이런 뭐 노래방이라든지 룸사롱이라든지 또 이런 뭐 캬바레라든지 이런 물건들이 전부 다 뭐 하나같이 다 직격탄을 맞아서 영업을 못 하다 보니까, 서울에 있는 것도 그런데 뭐 지방은 오죽하겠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 뭐 위치도 좋고 물건도 좋은데 다 문을 닫고 이러다 보니까 또 이제 경매도 나오고 다 이런 상황인 거죠. 그래서 그 중에 지금 나온 물건을 제가 소개를 해드립니다. 자, 예, 서울이나 경기도 같은 데 보면 이런 곳에 딱 모텔이 많이 있죠. 예, 근데 아주 위치에 딱 그렇게 괜찮은 코너에, 예, 위락시설로 되어 있는데 위치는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. 나쁘지 않고 인테리어도 뭐 나쁘지 않고, 예, 뭐 크게 돈 들어갈 일은 없는 것 같아요. 저 안에도 보시면 인테리어가 저 끼깔나게 돼 있습니다. 끼깔나게 요즘 말로 아주 너무 잘 돼 있는데, 여기서 예, 이런 영업을 좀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를 통해서 물건을 한번 잘 살펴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, 자, 지적도를 보시면 이렇게 코너에 딱 있어서 도로를 감싸고 있어서, 예, 주차나 이런 것들도 편하시고 나쁘지 않습니다. 예, 주변은 전부 다 위락시설, 또 상가, 주택, 예, 뭐 사무실, 예, 위주로 이루어진 이제 지역입니다. 그래서 뭐 지역 나쁘지 않고 괜찮습니다. 다만 코로나 때문에 경매가 나온 것 같아요. 예, 한번 잘 관찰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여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텔, 예, 그다음 위락시설, 또 상업지역입니다. 주변에 전부 다 이제 주택도 있고 또 차량이나 이런 것들도 전반적으로 교통은 나쁘지 않고 좋습니다. 그리고 다른 거는 다 문제 없어요. 그리고 세입자는 한 명 있는데 후순위예요. 예, 500만 원에 50만 원 되고, 예, 사용을 한다고 되어 있는데, 예, 뭐, 좀 저렴하게 사용을 하고 있네요. 그죠? 500만 원에 50만 원. 근데 이게 진짜 지금 뭐 사용을 하고 계시는 건지 문을 닫았는지 이런 것들은 현장 가셔서 조사를 좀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요 물건은 등기부상에는 뭐 빚은 좀 많이 있는데 다 소멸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세입자 문제도, 예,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자, 요 물건, 예, 지금 이제 뭐 세입자하고 재계약을 하셔도 되고요. 예, 장사를 하신다고 하면 내보내시고 내가 뭘 할 거라 그러면 뭐 이제 잘 협의해서 예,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예, 다른 건 전혀 문제가 없고 여기 옥상에 컨테이너 박스가 하나 있어요. 요거는 그냥 경매 가격이 포함이 안 됐고 제시외로 돼 있는 건데 뭐 옥상에 있는 건데 뭐 손 안 대고 놔두시면 되는 거죠. 그죠? 예, 그냥 내비두시면 되고 나중에 뭐 주인 안 나타나면 예, 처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른 거 문제 하나도 없어요. 1도 없어요. 예, 그래서 요 물건 제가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. 위치도 나쁘지 않고, 예, 요런 물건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현장 다녀와 보시고 복마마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 꼭 눌러주세요.